자, 필수예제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가 3 플러스 4i는 복소수다. 물론 Z바는 Z의 켤레 복소수고. 자, 이랬을 때, 자, 이거 우리가 배웠죠? 그죠? 복소수와 켤레를 곱하면 무조건 실수되죠? 그죠? 다시 말해서 3 플러스 4i야. 켤레인 3 빼기 4i 하면은 날리고 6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보세요. 얘는 켤레, 자, Z 빼기 Z바의 켤레죠. 그죠? 다시 말해서 얘는 뭡니까? Z바 빼기 Z바의 바. Z가 되겠죠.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얘는. 자, Z는 뭡니까? 얘는 Z바, Z바 빼기 Z바의 바. 그래서 Z가 된 거죠. 얘는 3 빼기 4i. 자, Z바는요, 3 빼기 4i죠. 그죠? 3 빼기 4i에다가 빼기 3 더하기 4i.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3 날아가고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8i가 된다. 자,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세요. Z 곱하기 Z바는 우리가 뭐였죠? 실수였죠. 그죠? 다시 말해서 Z는 3 플러스 4i고 Z바는 3 빼기 4i야. 그럼 얘는 뭐죠? 3의 제곱 빼기 4i 제곱이 되겠죠. 자, 4, 얘는 9고요. 그죠? 얘는 9고요. 4i 제곱, 16에다가 i제곱을 곱하면 마이너스 16이지. 여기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16 돼서 얘는 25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돼요. 다시 말해서 그것의 바죠. 이것의 바죠. 이것의 바. 요거 두 개 곱한 것은 25입니다. 자, 여러분, 25의 바는 뭐죠? 실수의 바. 여러분, 실수의 바는 뭐죠? Z가 실수면 Z바는 Z와 똑같죠. 그죠? 그래서 이것의 25의 바는 25가 된다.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25. 또 실수의 켤레는요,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얘는 25 되겠죠. 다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금 문제가 얘는 뭡니까? Z바분의 Z네요. 그죠? 얘는 뭡니까? 자, 위로 올릴게요. 위로 올립시다. Z바분의 Z. 자, 이것을 계산할게요. 자, 얘는 3 플러스 4이고, 얘는 3 빼기 4이다. 자, 어떻게 한다? 켤레를 곱하라.
켤레를 곱하라. 분모의 켤레를 곱하라. 자, 그럼 이 켤레를 곱했기 때문에 아까 했죠? 3a제곱, 4a제곱, 25가 되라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그죠? 요렇게 하면은 4a제곱, 16에다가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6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12i, 12i, 24. 요렇게 되네요. 그러면 실수 부분은 25분의 마이너스 7이네요. 마이너스 25분의 7. 허수 부분은 25분의 24 i. 이렇게 되겠어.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건 뭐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여기는요. 그죠? 자, 어려운 부분 없고. 자, 이제 유제를 볼까요? 유제 1-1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1-1번. 자, Z는 1 플러스 루트 3i다. 물론 Z바는 켤레다. 자, 이거 볼까요? 자, 여러분 보세요. Z 더하기 Z바는 뭡니까? 실수죠, 그죠? 얘 Z바는 이렇잖아요. 얘는 Z바는 1 빼기 루트 3i잖아요. 그죠? 그래서 Z하고 Z바는 더하면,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날라가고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Z 곱하기 Z바는 뭡니까? 얘도 실수죠, 그죠? 그러면 합차 이거 제곱 빼기 루트 3의 제곱 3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4가 되고요. 자, 이것은 처리해 놓고 갑시다. 자, 그러면 얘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 거 계산하면 얘가 Z1 더하기 Z바가 2거든요. 그러면 2분의 1은 1이잖아요. 1의 바. 자, 여러분 실수의 켤레는 1이죠. 자기 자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 볼게요. 자, 여기서 얘를 뺀 거죠, 그죠? 다시 말해서 얘는 2i에 Z 1 플러스 루트 3i에서 빼기 Z bar 1 빼기 루트 3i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2i에 자, 1, 1은 날아가고요. 그죠? 루트 3, 루트 3, 2 루트 3이네요. 2 루트 3i. 자, 그러면 2 날리고 i 날리니까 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루트 3이 되고요. 자, z 곱하기 z바는 뭡니까? 자, 얼마였어요? 4죠, 그죠? 4. 4의 루트는 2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처리됐고요. 자, 이거 지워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구해볼까요? 자, 이것도 일로 옮기시다. Z바 4, 그것의 Z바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건 4바, 분자바, 분모, 바바. 그렇죠? 바의 바. 바바는 자기 자신이죠. 그죠? 그래서 얘 이렇게 되고요. 그죠? 얘는 4바는 실수니까 그대로죠. 그죠? 요걸 구하라는 소리죠. 그죠? 요걸 구하라. 자, 그러면 Z는 뭡니까? 1 플러스 루트 3i.
에다가 이것을 구하라는 소리인데 켤레를 곱해라. 1 빼기 루트 3i, 1 빼기 루트 3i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합차, 이거는 어차피 켤레를 곱한 거니까 보나마나 4가 나오겠죠. 4. 그 다음에 얘는 4에 1 빼기 루트 3i다. 날리고 1 빼기 루트 3i라는 결론이 나온다. 간단하게 하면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유제 1-2번을 보겠습니다. 자, 1-2번. 자, 복소수 Z는 어떻게 되냐면 i-2의 a 더하기 1 빼기 2i다. 자, 계산 다 오케이. 이것이 Z는 Z바이다. 이것을 만족할 때, 자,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 이것을 만족할 때 실수. 자, 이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이거. 실수. 실수라는 소리야. A가. A 값을 구하라는 거죠. A 값을. 실수 A 값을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실수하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이거 보세요. Z하고 Z바가 같다는 소리는 이 안에 뭐가 숨어 있습니까? 얘가 숨어 있는 거 뭡니까? Z는 실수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A가 지금 실수니까, 자, 실수 부분부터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요거 더하기 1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AI 마이너스 2, 뭐 얼마입니까? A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A는 실수거든요. 근데 얘가 실수가 돼야 돼요. 왜요? 이것을 만족하니까. 실수가 되려면 뭡니까? 허수 부분이 0이 되면 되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A가 2가 되면요, 깔끔하게 끝나죠. 그죠? 휙 날아버리죠. 그건 실제로 Z는 얼마입니까? 2 대보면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네요. 실제로 Z 마이너스 1이다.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이렇다 하는 거야. 실수 A를 구하랬으니까 이 값을 구하라는 소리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1-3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3번. 자, 0이 아닌 복소수다. 하하, 복소수. 0이 아니래. 0이 아닌 복소수가 있는데 그 복소수가 1 플러스 i의 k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다. 여기에 대해서 z바가 마이너스 z다.
여러분, 이것을 만족하는 Z는 뭐뭐가 있다고 했죠? Z는 첫 번째 0, 두 번째 Z는 순수를 통해 순허수. 자, 이것을 만족할 때는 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죠? 근데 뭐랬어요? Z는 0이 아니라니까 얘 빠지고요. Z는 순허수죠. 이것을 만족하는 Z는 순허수다. 그래서 얘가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자, 또 중요한 거 있습니다. 실수 K를 구하라. 자, K 실수란 소리입니다. 자, 이런 말이 없으면 이거 못 풀어요. 자, 그러면 구해볼까요? Z가 실수, 순허수예요. Z는 순허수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K는 실수예요. 자, 정리해볼까요? Z는 어떻게 됩니까? 자, 실수 부분은 K제곱. 왜? K가 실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K제곱. 허수 부분 뭐 가볼까요? 플러스 K 마이너스 2i가 돼요. 자, 그러면요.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거 인수분해 할게요. K 플러스 1. 자, 인수분해 하면요. K 플러스 2, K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이게 복소수 Z예요. 근데 얘가 얘를 만족하는 거죠. 얘가 얘를 만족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얘가 얘를 만족하려면 순허수가 돼야 되거든요. 순허수 또는 0인데 0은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순허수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0이 돼야 되죠. 맞죠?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경우는 K가 뭡니까? K가 1 또는 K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데 1이 돼버리면요. 얘도 0 되지만 1 되면 얘도 0 돼버려가지고 0이 돼버려요. 근데 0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오케이? 이것을 만족하는 건 0도 있고 순허수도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근데 0은 아니라 그랬으니까 K가 1 되면 곤란해요. 그렇죠. 그죠? 곤란해요. 그럼 뭡니까? K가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죠. 마이너스 1이면 Z는 뭐가 됩니까? Z는 K가 마이너스 얘가 날아가 버리고요. 그죠? 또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뭡니까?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i가 되겠네요. 그죠? 맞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실수 K 값을 구하랬네요. 그죠? 그럼 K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되겠죠?